자, 양귀마 <clears throat> 선수. 자, 마진측을 하고 돌을 밀겠죠. 돌 밀었을 때 병 열어서 <clears throat> 차크를 확보해주고, 자, 상이 나가면 돌 두 개 걸리니까 하나 그쪽 살려야죠. 자, 상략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만화가려고 했던 거예요. 대응을 하면 막아 나가는 거고요. 자, 막아 또 나가지고 상이 나갔을 때 병을 밀어서, 아, 상이 안 나오시네? 그때 상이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공격이 돼요. 차가 올라서는 게 아니고 양차가 올라서요? 글쎄요. 나름 <clears throat> 뭔가 계획이 있어서 이렇게 두시긴 하겠지만은 상이 무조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양귀마장기는. 그래야 병 때리면서 공격을 하죠. 자, 밀고. 자, 궁비 틀면 병 또 밀어요. <clears throat> 선수 양귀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렇게 수비 포진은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. 수비 포진은. 공격 포진이 좀 어렵지 수비하는 포진은 어렵지가 않아요. 자, 살을 넣으면은 차가 상 못 나오게 묶어놓고, 자, 이렇게 가서 선수 같은 느낌이 안 나죠? 이렇게 수비 포진 넣어버리면. <clears throat> 자, 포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죠? 이렇게 와서 말을 하나 때리나? 자, 이렇게 왔다가, 그쵸? <clears throat> 차가 이 자리요?
<clears throat> 자, 상 나가보죠. 상 나가서. 밀고. 자, 차가 이렇게 빠지면은 또 밀어서 졸병대 딱 묻혀야죠. 차가 지금 유자리 오려고 하시는 건가? 일단은 가보죠, 가보. 자, 국 내리고요. 근데 이 포는 왜 이 자리에 가만히 있는 건가요? 이 포가 왜 이 자리에 가만히 있지? 면포도 안 하시고 양포 분할을 안 하시네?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대차하죠, 대차. <clears throat> 여기는 대차하고 다시 차가 이 자리에 오겠죠? 그러면 포 넘어가고. <clears throat> 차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마달라고 하면서. 아, 상이 나오시고. 자, 이거는 뭐냐 하면은 요렇게 오겠다는 얘기죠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상이 이 자리 일단 못 두게 한번 참을게요. 참고.
자, 손하나가 공격을 계속 해야 되는데 공격할 게 많이 안 보이네요. 자, 포가 이렇게 넘어올 수 있죠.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말을 두 개 때리겠다 하면 이쪽 상이 나오면 안 되고요. 상이 뒤로 빠지면 안 되고 여기 이쪽 상이 뒤로 빠지면 돼요. 이렇게 빠져가지고. 자, 이렇게 빠지면은 포가 말을 잡았을 때 상으로 잡으면은 차가 말을 때려버리고 말로 잡으면은 <clears throat> 차가 상을 때려버리니까요. 자, 이 자리. 좋은 자리. 자, 상이 나오면 포가 맞때리고 병으로 상 잡아요. 상이 나오면 제가 그렇게 할 생각인데. 자, 저는 상이 나와주길 바랐는데 상이 안 나오네요, 계속. 상이 안 나오니까 이 자리 가서 상 못 나오게 아예 눌러놓죠. 그냥 눌러놓고. 자, 포가 넘어가면은 병 밀어버리니까 안 되겠죠. 병 밀어버리는데 마 도망가야죠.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포가 넘어갔을 때 마가 병을 걸 수도 있으니까요. 일단은 포가 병을 지켜주는 거고. 자, 모른 척하고 <clears throat> 살을 이렇게 열어서 이쪽 라인을 좀 얇게 만들어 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인데, 보통 잘 안 보이죠? 이 산길이. 이 산길. 그죠? 산길이 잘 안 보여요. 남 일이 아니에요. 잘 안 보여, 안 보여. 산길이.